안녕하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어, 별일 없으시죠? 네, 힘드시면 얘기할게요. 아, 얘기하세요. 제가 이름 써드릴게요. 네, 힘드시게 하시는 분 이름 써드릴게요. 제가 네, 죄송합니다. 네, 아, 데스노트 공연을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아, 마지막 공연을 마쳤습니다. 네, 이렇게 잘 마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앞에 계신 우리 존경하는 관객 여러분과 무대 뒤에서 고생해 주시는 스태프분들 분이라고 어, 저는 생각합니다. 네, 어, 서둘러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삼 주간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주신 스태프 여러분들을 아, 일일이 이름을 불러드리고 싶지만 오늘 제가 대신해서 저희 팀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께서 큰 박수로 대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작년에 이어서 올해 데스노트를 최고로 이끌어주신 우리 한국연출 오루피나 연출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요, 아, 우리 무대 아래에서 좋은 음악으로 완벽한 무대를 만들어주시는 우리 김문정 음악감독님입니다. 네, 아, 그리고 우리 공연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앞에서 전두지휘해주신 우리 노병우 무대감독님 이하 무대팀 정말 큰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아, 그리고 우리 아름다운 음악을 생생하게 담아주신 음향팀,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일이 우리 팀들을 제가 호명해 드릴게요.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름다운 조명으로 최고의 그림을 만들어주신 조명팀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또한 우리 이번에 영상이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죠. 네, 아주 임팩트 있었습니다. 아, 임팩트 있는 무대를 완성을 시켜주신 영상팀, 네, 박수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의상팀과 너무 고생하시는 분장팀, 그리고 소품팀.
네, 우리 스태프분들이, 저희는 이제 배우들은 이렇게 감사하게도 박수를 받는데 우리 스태프분들은 뒤에서 항상 묵묵히 저희를 아, 정말 열과성을 다해서 도와주시고 그럼으로 인해서 저희가 빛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이 뮤지컬의 또 커다란 어떤 생명이고요. 네, 정말 진심으로 스태프분들 항상 매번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공연을 했습니다. 다음은 우리 아, 최고의 애를 선보인 네, 우리 김준수 씨께서.
네, 안녕하세요. 어, 최고의 라이터 역할의 한지상 배우님께 마이크를 건네받았습니다. 네, 김준수입니다. 어, 네, 어, 초연에 이어서 재연은 정말 어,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어, 더 무사하게 정말 뭔가 더 환대받는 기분으로 네, 마지막 공연까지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그동안 데스노트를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과 그리고 스태프분들에게 이어 또 스태프분들에 이어 함께 무대를 만들어온 배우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 정말 마음과 다르게 시간 관계상 한 분 한 분 이름을 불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배우분들께 얘기한 겁니다. 네. 음. 어, 먼저 데스노트 작품을 더욱 웅장하고 풍성하게 만들어주시는 분들이죠. 남자 앙상블 여러분들입니다. 큰 박수. 어, 있어야 될 위치를 잘 모르겠네요. 음. 다음은 네, 데스노트에서 신나고 역동적인 무대, 네, I'm Ready 등등 어, 정말 멋진 무대를 어, 만들어주시는 여자 앙상블 여러분들입니다. 랩도 정말 멋있었습니다. 네. 아, 그리고 늘 함께 해주셨던, 네, 무대에서는 같이 함께 뭐 못했을지 몰라도 정말 같이 연습하고 호흡하며 매 씬마다 같이 이렇게 디렉도 해주고 정말 함께 해줬던 최고의 스윙 배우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남자 스윙 오성환 배우, 어, 나와주세요. 예. 아, 아, 특히 오성환 배우는 이번에 초연에 이어서 올해도 오루피나 연출님과 함께 댄스 캡틴으로 네, 팀을 이끌어주셨습니다. 네, 아. 그리고 변형범 배우, 그리고 여자 스윙 황수정 배우, 그리고 수정 배우도 네, 초연과 재연 두 번 다 또 스윙으로 같이 참여하게 돼서 너무나 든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음, 지금 점점 이 걸레가 되고 있습니다. 음. 어, 정말 어, 또 저희 팀에서 가장 큰 선배님이죠. 소이치로 역의 서영주 선배님. 아, 아직도 멋진 핏을 자랑하고 계시는 서영주 배우님이십니다. 아, 반응이 정말 좋네요. 초연에 이어 또 올해도 매 공연 감동의 무대를 만들어주신 램 박혜나 배우. 한 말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귀여워. 어, 근데 순간 제가 놀랐던 게 이 손으로 마이크를 딱 잡는데 어, 제가 뭔가 어, 그 걸 크러쉬한 느낌으로. 데스노트 최고의 시선 강탈, 매력 만점 류크 강홍석 배우. 또 이어서 한마디.
충성!
어, 정말 마지막까지 네, 애를 공격에 빠뜨리는 데스노트의 new heroine 미사미사 벤. 그리고 특히나 이번에 정말 어, 데뷔창에서의 데뷔 무대였잖아요. 아까도 제가 congratulation 했지만 어, 한 소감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근데 세 분 다 한마디 소개해달라니 정말 한, 한 단어씩을 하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미사와 함께 아름다운 무대를 꾸며준 사유 이수빈. 이수빈. 어, 수빈이 형도 오빠.
다 같이 밥 먹어!
아, 네. 그리고 저 엘과 함께 매 공연 치열하게 둘일싸움을 펼친 제 유일한 친구 라이토 한지상 배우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 참, 아, 이 시민의 공간인 이 예술의 전당에서 잠시 진지해져서 죄송합니다만, 네, 정말 여러분의 공간이죠. 이 중요하고 소중한 공간에서 특히나 조심스럽지만 어지러운 이 시기에 이런 정치적인 센 이념을 갖고 있는 이런 드라마를, 예, 어떻게 고등학생의 두 배의 나이가 돼가고 있는 저희가 회춘하려고 최선을 다했는데요. 네, 무엇보다 아무튼 진짜 음, 예, 열심히 했어요. 정말 예, 열심히 했습니다. 아, 진짜 조심스러운데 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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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스러워요. 근데 아, 과연 우리 첫 노래에 담고 있는 모든 가사들이 뭐 제대로 된 지도자를 꼭 뽑아야 돼. 과연 정의는 무엇인가?
아니에요.
네. 예, 그런 가사들이 너무나 우리에게 들어맞았고 와닿았기 때문에 좀 더 우리가 어떤 뜨거운 에너지로 첫 노래부터 뿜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특히나 저는 글쎄요, 하, 진짜 조심스러운데 <laughs> 네, 저는 그런 생각도 했어요. 아, 이 노트가, 이게 노트면, 네, 제가 항상 노트 들고 다니는데 이거는 이제 힘의 상징이죠. 누구나 이거 받으실 수 있어요. 그쵸? 예, 이 극의 상징적인 메시지는 류크가 심심해서 띵띵해서 이 노트를 던졌는데 받게 되는 이야기에서 시작이 돼요. 여러분 누구도 이 노트 받으실 수 있어요. 거기에 근데 현혹되면 큰일 나는 거죠. 네, 우연히 제가 받은 거예요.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랬는데 이 힘의 상징인 이 권력, 이게 저라는 민간인한테 사유화가 됐다는 거죠. 이러한 권력이 사유화가 됐을 때 이 세상이 어떻게 돼가는지 여러분 잘 알고 계십니다. 네, 저 라이터는 그런 마음으로 이번에 연기를 하려고 했고요. 네, 이러한 저 같은 정의를 빙자해서 이 나라를 곤경에 빠뜨린, 이 세상을 곤경에 빠뜨린 저 같은 라이터를 대선에서는 절대 뽑지 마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우리 엘 김준수 군의 마지막 소감 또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예, 아. 아, 진짜. 네, 아, 음. 네, 아, 저 안 그래도 지금 인사를 맨발로 하려니까 약간 좀 쑥스러운데 어깨까지는 좀, 네. 너무 조심스럽습니다. 네. 어, 네, 어, 지난 또 이번 공연 이십오 회 동안, 네, 사실 오늘이 또 마지막 공연이었지만 생각보다 좀 짧았어요. 그쵸? 네, 어, 너무 짧았던 시간이었는데 더 아쉬웠던 것은 어, 그만큼 정말 최고의 또 너무나 좋고 지금 제가 너무나 사랑하게 된 배우분들과 함께 했던 이 공연이 이십오 회밖에 되지 않았다는 점이 그래서 더 아쉽게 느껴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무엇보다도 이 이십오 회였지만 이번 데스노트의 재연은 저도 두고두고, 어, 평생 잊지 못할, 어, 또 하나의 뭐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 네, 무엇보다도 네, 아까 우리 류크 형께서, 네, 우리 매형이 좀 익살스럽게 얘기했지만, 어, 네, 제가 곧 이제, 네, 오늘 사실 이 공연, 무대에서의 이 공연이 마지막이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잠시, 네, 일 년 구 개월인가요? 네, 떠나게 됐습니다. 네, 잠시 떠나게 됐는데, 그, 어, 마지막을, 물론 제가 다시 공연을 시작하게 된 것도 뮤지컬 무대로, 어, 시작을 하게 됐었, 고요. 근데 그, 어, 다시 한번 뮤지컬의 무대로 제가 잠시 휴식 기간을 갖기 전에 마지막, 어, 무대라고 하니까 그 자체가 저에게 너무나 의미가 깊었고, 또 그게 무엇보다도 제가 또 너무나, 어, 정말 사랑하는, 네, 데스노트, 그리고 정말 사랑하게 된 배우분들과 함께 하게 되어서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게, 네, 어, 잠시 떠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 또 뭐 데스노트가 올려진다면 저 또한 꼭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이고요. 오늘 여기 계신 배우분들과 함께 또 사 년, 사 년에서 계속 같이, 어, 작품을 만들어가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렇죠? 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이렇게 마지막까지 가득 채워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제가 뭐 대표로 하기엔 좀 그렇지만 아무튼 네, 우리 배우분들도 여러분에게 너무나 큰 사랑을 받아서 정말 매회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 너무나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마음 모두가 똑같다라는 거 꼭 얘기하고 싶었고요. 네, 데스노트는 또 다시 돌아올 때, 어, 멋지게 돌아오지 않을까, 모두가 정말 흡족한 무대로 더 돌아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드립니다.